오늘은 인천공항에서 인사를 하게 됐네요. 제가 다카마스를 갔다 왔잖아요. 소도시 체질이라는 걸 확신했고 요나고라는 곳을 가려고 합니다. 똑같은 소도시예요. 더 사람이 없을 것 같거든요. 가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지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봬요. 오늘 흐리지만 힐링하다 가겠습니다. 일단 빨리 호텔부터 가야겠네요. 버스를 탔고요. 지금 비가 오네요. 비, 바람 엄청 옵니다. 비싸진 않고. 여기 약간 특이해요. <laughs> 신발을 벗고 이제 체크인을 하고 숙소도 다 신발을 벗고 움직입니다. 양말 신은 채로. 빠라바라밤. 그냥 조그만 이렇게, 예, 조그만 숙소예요. 오. 예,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숙소입니다. 카이케 온센 로비예요. 로비인데 웰컴 드링크 한 잔 쭉 먹고 나가서 한번 주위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heers. 사람이 없어요. 요나고 자체 여기 소도시다 보니까 야, 그냥 좀 이렇게 슬퍼 보입니다. 왠지 바닷가가. 백사장에 아무도 없네. 네, 여기 카이케 온센이에요. 카이케 온센은 그냥 말 그대로 지역명입니다. 일본의 동쪽에 있는 데를 많이 가는데 여기는 말 그대로 그 요나고는 서쪽입니다. 배가 고파요. <laughs> 식당이 좀 몰려있네요. 이런 데 갈까? 저는 약간 로컬 이런 데 좀 가고 싶긴 한데 이자카야 비슷한 데 들어왔어요. 조그만데 1인석 앉았고 소고기, 스테이크, 회 뭐 이렇게 이것저것 시켰습니다. 지난번에 우동을 너무 많이 먹어서 면은 먹고 싶지 않아요. 지금 이 스테이크가 한 10,000원 초반대 정도 합니다. 색상이 이쁘진 않은데 이게 하루 만에 지금 날씨 보세요. 바람 엄청 불고 지금 호텔 나왔는데 폭설이야. <laughs> 폭설. 와, 엄청 춥다. 지금 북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버스 타고 요나고역 쪽으로 가려고 해요. 와, 이거 촬영을 할 수가 없어. 내일 <laughs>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오.
아, 지금 정류장 안에 들어왔습니다. 한 20분 정도 기다려야 되는데 정류장 안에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카이케 온센 관광센터라는 버스 정류장이거든요. 만화 코난이죠. 코난 작가가 이 근처에서 태어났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눈은 그쳤네. 다행이네요. 버스 내렸습니다. 한정거장을 지나쳤어요. 뭐 이젠 이런 건 뭐 거리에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여기도 뭐 소도시니까 그러겠죠. 커피 한 잔 따뜻하게 그냥 자판기 뽑아 먹고 가려고. 동전을 지금 이렇게 금액대별로 다 이렇게 넣어갖고 다닙니다. 뭔지 모르겠어. 몰라요. 일단 따뜻한 거면 돼요. 저 지금 추워서. 아, 뜨거워. 씨, 어떻게 빼야 돼 이거. 씨. 딱 5분의 여유인 것 같아요. 이거 먹고 바로 그냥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좋다.
한국어로 안내하겠습니다.
그래, 잘 안내라. 사카이미나토 가잖아. 돈 넣으면 되나? 어떻게 넣으면 되나? 여긴가? 얼어 죽겠어 나 지금. 뱉어 빨리. 추워. 그래. 자, 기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후지미초역에서 사카이미나토역으로 갑니다. <laughs> 이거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괴열차라고 합니다. 종착역에 내렸고요. 안에도 다 이렇게 다 디자인되어 있고, 호텔이 오늘 제가 묵을 호텔입니다. 여기가 이제 사카이미나토 역이라고 해서 여기가 이렇게 역사가 되게 조그맣게 있습니다. 여기 사카이미나토에 대한 여행, 예. 오늘 하루를 여기서 묶어야 되는데 애들이 좋아할 만한 어떤 소재예요. 뭐 요괴 이런 거니까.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시골 마을입니다. 너무 추워요. 사람이 없는 이유가 있어. 추운 거야. 얘가 메인 스트리트 같아요. 식당들이 좌우로 좀 있네요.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뭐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망떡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어우, 추워. 요괴 마을이 지금 보니까 특별한 건 없고 그냥 어떤 요괴 마을 컨텐츠를 가지고 지금 이런 상권을 만들어 놨어요. 디저트 가게라든지 뭐 베이커리, 레스토랑 이런 거 다 만들어 놔서 그런 거리를 말하는 게 요괴 마을인 겁니다. 요괴 마을 브랜드로 성공한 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게 답니다. 두 번째 날 제가 묵을 숙소인데요. 되게 아담한 것 같아요. 보시면 지금 이렇게 소도시의 느낌 나는 어떤 전경이 그대로 보이는 view입니다. 너무 좋네요. 일단은 지금 대욕장 가서 샤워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 와서 좀 많이 걸어 다니려고 했는데 지금 환경이 안 도와줍니다. 마트를 가서 좀 먹으려고 사갖고 와야겠다. <laughs> 한국에서도 이렇게 내가 눈 많이 오는 걸 많이 못 봤는데 일본에서 이렇게 눈이 와? 와, 참 이게. 지금 오늘 나갔다가 곤욕 치렀습니다. 라면하고 소주하고 이렇게 먹고 오늘 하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마지막 날, 예, 해가 중천에 떴어요. <laughs> 흐리지만. 자, 실제 나무네. <laughs> 나무가 되게 특이합니다. 미술관처럼 하나 돼 있네요. 요괴를 주제로 이렇게 만화를 많이 그리셨다고 합니다. 라면 한 그릇 먹고 가겠습니다. 야, 어제 그렇게 폭설오더만 하루 만에 이렇게 날씨가 바뀌죠? 해가 지금 저 하늘에 떴습니다. 보이시죠? 요괴 안녕? 그래도 오늘 많이 보이더라. 너처럼 생긴 요괴. 요괴 마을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빨리 한국 가야지. 안녕. 이쁘다. 해 너무 이뻐.